나도! 여러분, 제가 이걸 끼는데 또 한참 걸려요. <laughs> 여러분, 그때 계속 해주셨더라고요. 저는 저 놀릴 줄 알았어요. 약간 저 들어가면 안 할 줄 알았는데. 제가 좀 느려요. 좀
언니 너무 귀여워요.
목소리가 많이 쉬었네. <laughs> 여러분, 진짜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 되게 또 말하면 눈물 나기 때문에 말을 안 하는 게 나은데, 제가 진짜로 이 진짜로를 시작하면 눈물이 나거든요. <laughs> 그래도 오늘은 앨범 하고 나서 처음 만나는 날이니까 뭔가 고맙다는 말을 많이 하고 싶어요. 여러분이 질릴 수도 있지만 그냥 뭔가 제가 이번에 텀블벅도 했고 앨범도 이제 준비를 하면서 되게 많이 불안한 시간이 많았던 것 같아요. 뭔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프로젝트이기도 했고 좀 오랜만에 노래를 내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계속 기다려주실까 그런 걱정이 되기도 했고, 근데 제가 <clears throat> 이렇게 세어보니까 진짜 한 1년? 옷이 새 옷이라서 먼지가 많이 날리는데 <laughs> 1년 조금 넘는 시간이더라고요. 근데 되게 여러분들이 저를 잊지 않고 이렇게 <laughs> 기다려줘서 제가 진짜로 너무너무 진짜 과분한 사랑이라는 생각을 했고요. 제가 항상 뭔가 이렇게 받는 사랑에 비해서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서 그게 참 아쉽지만 그래도 좋은 노래를 가지고 와서 여러분한테 이렇게 들려드릴 수라도 있어서 너무 <laughs> 다행이라는 생각이 많이 많이 들었습니다. 텀블벅 하면서도 되게 많이 신기하고 감사했던 게 미발매곡으로 불렀던 적은 있는 곡들이지만 제가 미리 듣기를 올린 것도 아니고 진짜 노래 한 소절도 안 듣고 그냥 저를 믿고 그렇게 해주셨다는 게 저는 제가 <laughs> 추측 저는 뭔가 제가 저를 그렇게 믿지 못하는데 여러분들이 저를 그렇게 <laughs> 믿어주셔서 제가 끝까지 용기를 내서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나 슬픈데 왜 웃어? <laughs> 나 진짜 울고 싶지 않은데. <laughs> 울고 싶지 않아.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해온 것도 그렇지만 앞으로 계속 노래할 수 있는 이유도 여러분들이라고 꼭 말을 해주고 싶었고요. 앞으로도 제가 언제까지 노래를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제가 노래를 할 수 있는 한 여러분께서 계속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하겠습니다. 저 은퇴 안 할 건데 <laughs> 또 은퇴하는 사람처럼. 어쨌든 또 근데 또 이런 곡을 불러야 되는데 그죠 이제. 다음 곡은 <laughs> 이번 앨범의 마지막 트랙인 만월이라는 곡을 불러드릴 건데요. 제가 이 곡을 작곡한 거는 작년 12월 크리스마스 공연을 준비하면서 작곡을 했었어요. 그래서 되게 추운 겨울에 쓴 노래인데 그래서 곡을 들으면 조금 겨울 그런 크리스마스 느낌도 저에게는 살짝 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크리스마스 공연 때 <laughs> 양일 불렀는데요. 눈물 닦으면서 그냥 얘기할게요. <laughs> 커다란 달을 보고 쓴 노래예요. 그날따라 되게 원래 겨울에 달이 밝은가? 제가 달을 보고 쓴 노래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새벽열차고 하나가 만월이거든요. 둘 다 11월, 12월에 작곡을 했어요. 그래서 진짜 커다란 달을 보고 아, 나도 언젠가 저렇게 빛을 낼 수 있을까? 간절히 바란다면 그런 뭐야 <laughs> 개그 콘서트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서 썼던 곡이고 노래가 되게 가사가 진짜로 너무나도 저의 약점들을 나열하면서 시작하는 노래인데 그래서 조금 뭔가 걱정도 많이 됐던 게 이제 앨범 제목이 러브레터인데 마지막 곡으로 이걸 수록을 할지 말지를 조금 고민했어요. 근데 어쨌든 나에게 보내는 편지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 곡은 피아노 하나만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다른 곡들은 다 빵빵한 밴드 셋인데 이런 노래를 집어넣어도 괜찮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이렇게 곡을 정리하고 보니까 이 곡으로 오히려 조금 정리되는 느낌도 들고 그리고 내게 약점을 이렇게 막 나열한 노래이긴 하지만 마냥 약하지는 않은 노래라고 생각이 되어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조금 더 눈물도 이제 없어지는 제가 <laughs> 강해지는 제가 되려고 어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안 울 거거든요? 진짜 어이없죠. 왜 울지 싶죠. 저도 제가 왜 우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아니야, 안 울 거예요. 이제 만월 들려드릴게요.
나는 겁이 많아. 자꾸 무너지고 쉽게 도망치고.
잠깐만, 잠깐만. 아이, 괜찮아요? 네. 네.
나는 겁이 많아. 자꾸 무너지고 쉽게 도망치고 두려운 것만 많아져. 나는 쉽지 않아. 모든 게 자꾸 불안해질 때면 약해지지 않기를 기도해. 난 눈물이 많아. 쉽게 울먹이고 자주 넘어지고 다치는 것만 많아져. 하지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던 순간들이
어떡하지?
나도 언젠간 저 달처럼 빛을 낼 수 있을까.
왜 비람 들었어.
이런 나에게도 그런 기적이 찾아올까. 간절히 바라고 원하면 이루어진다고 믿는다면 내게도 올까. 내게도 그런 날이 올까.
난 눈물이 많아 쉽게 울먹이고 자주 넘어지고 다치는 곳만 많아져. 나는 어려워 이 모든 게. 하지만 뭐
아이씨, 잠깐만. <laughs> 여러분, 저 다시 부르고 싶어요. 기회를 주시겠어요? 아.